한국항공우주산업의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 필리핀의 다목적 전투기 사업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기존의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보다 강력한 성능의 전투기 도입을 추진 중이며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뛰어난 공대공, 공대지 성능과 더불어 경쟁 모델에 비해 우수한 경제성을 갖춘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백 킬로미터 이상 거리에서 적기를 격추할 수 있는 미티어 미사일 탑재와 저피탐 기술을 일부 적용해 성능 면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필리핀군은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높은 만족도를 바탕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케이에프 이십일이 필리핀 수출에 성공하려면 현지의 특수한 조달 체계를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경쟁 기종인 미국 에프 십육과 스웨덴 그리펜이 이미 시장에서 입지를 다져온 만큼 케이에프 이십일이 가진 기술적 강점과 한국 방산업체의 신뢰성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리핀의 방위력 강화를 목표로 하는 이번 수출은 한국 방위산업의 위상을 세계적으로 알릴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첫 수출이 성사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케이에프 승화 필리핀에 적합한 조건을 어떻게 어필할 수 있을까요?